아니, 저기는 증체랑 확 빨라지, 확 빨라져.
증체가 얼마 정도 보통?
예, 많이 돼요. 한 삼십 킬로그램 이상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육 개월 차이는.
그러니까 한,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아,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죠.
나죠.
예. 제품은 좋아요.
그럼 연변도 많이, 예.
아, 많이, 많이 줄죠. 예. 연배도 많이 줄어요. 소가지가 내년에는 한 삼백 마리 나요. 올해 이백삼십 마리 났는데,
예.
우리 폐사율 제로예요. 근데 또 제가 한우 맛있어요. 왔던 그 공주대학교 마이스터 학생들이요.
예.
그 전, 어떻게 입소문이 나가지고 이제 전 졸업생들이 그 전, 전원 모여서 일월, 십일월 육일이라고 했죠?
예.
네, 예.
십일월 육일에 삼십 명이 온다고 그랬어요. 정말 삼십 개월을 데이터를 다 드릴 테니까.
그,
냄새는 제가 먹고 싶을 정도로 냄새가 좋으니까.
예.
일단
어, 이 제품에 대한 육 개월 동안 신뢰가 좀 쌓이셨네, 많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버짐이 없을,
본인이 하나도, 예.
버짐이 있는 애들이 또 떼, 떼면
예.
이제 하다 보면 뭐 한두 마리나 있지.
음.
젖을 딱 뗐을 때 삼 개월령에 절반이 있어요.
아, 어,
제가 막 치료를 하면 이제 육 개월 정도 되면 이제 한 열 마리 정도 있는데 아예 없잖아요, 아예.
예. 음. 그렇구나. 어.
보기가 좋으니까.
음. 두 이상 나와.
첫 번째는 이제 증체하고 버짐 이게 다 좋아진 것, 개선 많이 되-, 개선이 됐고요.
예. 예. 예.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설사를 치료를 하면서, 어, 설사 치료하는 횟수가 조금 많이 감소했다는 거죠.
예. 예.
뭐? 털, 털.
털, 털이
예, 털이 까칠한 부분이, 예, 예, 그러죠.
없어지고, 윤기가, 털이 윤기가 나고,
일단 피모가, 어, 저, 윤기가 나면은 그만큼 활력이 송아지들이 활력이 좋다는 징조니까.
예.
그래서 저단백 함량이 이십이 퍼센트짜리 하고 십칠 점 오 퍼센트짜리 급여했을 때 일당 증체량이 똑같다고 하면은 거기에 굉장히 영향을 미친다.
예. 예. 그럼 이번에, 이번, 이번 십 점 오 퍼센트짜리 쓰셨어요?
예, 그렇죠.
어. 그 가격, 사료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납니까?
가격 차이 많이 나죠.
몇 프로 정도 차이가 나요?
지금 우리 십칠 점 오 퍼센트짜리는 이십오 킬로그램 지대가 이십오 킬로그램에 지금 만 이천 원 정도.
예. 예.
어. 근데 이십이 퍼센트짜리는 어, 십오 킬로그램. 후보 선정된 거 보니까 지금 우리 농협 개량사업소 유래 지금 최고 대물이 하나 나왔거든요.
음. 여기서?
어.
어, 그래요?
천육백 번. 그것이 십이 개월 체중이 육백오십일 점 삼 킬로그램 나왔어요.
십이 개월이 얼마 나왔다고요?
육백오십일 킬로그램. 육지가 그렇게 이제 능력 발휘를 했다.
송아지가 그렇게 됐다는 이야기죠. 능력 발휘를 거기서, 거기서 육 개월 이제 더 키워가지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 킬로그램씩 요만큼씩 컸다는, 눈에 보이게 컸다는 일당 증체량을 봤을 때 이 됐고, 일당 증체량으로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피모는 확연히 눈에 보이게 좋아지고.
예. 좋아져요.